파리 디즈니랜드에서 어트랙션 줄 서 있는데 Excuse me? 갑자기 내 앞에 인도 아저씨가 막 손짓을 하니까 빨간 마후라 한 사람 9명이 뛰어오는 거야.
Hey, 빨리 와.
라는 식으로 부르더니 그 9명이 내 앞에 쪼르르 서더라. 그래서 내가 Hey, what are you doing?
Family, family together.
결국 내 앞에 10명이 더 생겼었고 1시간은 더 기다렸어. 완전 빡쳤었지. 다음날 저녁 친구가 추천해준 센강 근처 카페를 갔는데 테라스 앉으려니까 어? 어제 그 빨간 마후라? 어제 그 사람들이 또 거기 있는데 테라스 테이블 4개를 다 차지해놓고 3명만 앉아있는 거야. Excuse me, 테이블 비었나요?
Yes, yes. My family coming soon.
곧 온다면서 30분을 기다려도 안 오더라. 심지어 커피도 한 잔만 시켰다는 거야. 웨이터도 완전 어이없어 했지.
She said family is coming.
마지막 날 아침 공항 가려고 지하철 탔는데 캐리어 15개 들고 와르르 타는데 그때 소매치기 둘이 슬쩍슬쩍 다가가는 게 보였어.
와, 또 만났네.
다음 역은 샤를 드골 공항입니다.
안내 나오자마자 소매치기 애들이 그 인도인들 가방이랑 지갑 채서 내 쪽으로 뛰어오는 거야. 그리고 나는 슬쩍 옆으로 비켜줬고 웃긴 건 그 소매치기범들이 하고 가더라.
Thank you.
아싸.